집사님, 저와 함께 오늘 큰 복 받으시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에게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이 자녀가 되어지는 특권을 주셨는데 또한 기도할 수 있는 특권도 주어졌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하나님의 아들 된 우리가 기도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기도를 다 들어주십니다. 에스겔 3장 1절 말씀 저와 함께 읽겠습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또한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에게 기도의 특권을 주시어서 우리가 원하는 것마다 하나님께 다 간구함으로 그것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하나님의 말씀은 눈으로 보고 귀로 듣는 것뿐만 아니라 아멘 하면서 받아 먹는 거예요. 받아 먹은 사람만이 뭐 할 수 있어요? 말할 수 있습니다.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가 영적인 입을 열었을 때 하나님께서 먹여 주십니다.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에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서 배에 넣고 창자에 넣었을 때, 아, 하나님의 말씀은 이렇게 달구나. 이 하나님의 말씀을 먹고 나니까 정말 엄청나구나. 그 맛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아멘으로 받아 먹었을 때 꿀송이보다도 더 답니다. 그러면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인가? 마태복음 6장 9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우리의 기도의 대상이 누구예요? 아버지입니다. 아버지이기 때문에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그럼 우리가 기도할 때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 요한계시록 5장 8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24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하는 것을 향기로운 향기로 받으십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들이 우리의 기도의 향을 금대접에 받아서 하나님께 올라가는 거예요. 8장 3절 말씀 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우리가 기도할 때 누가 와요? 천사가 옵니다. 천사가 와서 금대접에 향기로 받아서 하나님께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예요. 왜요? 기도의 응답을 가져오려고 오르락 내리락 우리가 기도할 때 천사들이 움직입니다. 마태복음 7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구할 때 하나님께서 주십니다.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우리가 찾고 두드릴 때에 그 문이 활짝 열립니다. 그 문이 열려지면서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들 다 받아 누리실 수가 있습니다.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엄마, 저 생선 먹고 싶어요. 저 떡 먹고 싶어요. 그러는데 어떤 부모가 돌을 주고 뱀을 던져주겠느냐. 우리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아는데 하물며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아버지께서는 우리가 구하는 것마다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야고보서 5장 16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병 낫기를 위해서도 서로 함께 기도하는 겁니다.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저와 우리 집사님들에게는 기도할 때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역사해 주십니다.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똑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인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니까 3년 6개월 동안 내리지 않았던 비가 내렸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꽉 막혀 있는 거 있죠. 도저히 풀리지 않을 것 같은 그 문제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십니다. 하늘 문을 여시고 우리의 기도의 간구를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야고보서 1장 5절 말씀 보겠습니다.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누구에게 구하라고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우리 살다 보면 지혜가 부족하다고 느낄 때가 있어요. 부족해도 너무너무 부족하다고 느낄 때 뭐라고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십니다. 그래서 그 문제를 탁월하게 해결할 수 있는 그 지혜로 풀어가게 하십니다. 다니엘 6장 10절 말씀 보겠습니다.
아빠 이제 빨리 타봐요. 이제 빨리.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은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다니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니까 모든 부분들이 술술술술 다 풀렸어요. 그래서 이 포로로 잡혀왔는데 그 왕이 다니엘을 너무 신임을 하니까 이 대신들이 시기해서 다니엘을 죽일 계획을 가지고 있었어요. 기도하면 그 왕 이외에 다른 신에게 기도하면 사자굴에 넣는다. 죽여버리겠다. 그 조서를 꾸민 것을 다니엘은 알고도 예전에 하던 대로 창문을 열고 하나님께 감사기도 했습니다. 죽을 것 같은 그 문제 가운데에서도, 죽임을 당할 것 같은 그 위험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더 큰 축복을 주셨습니다. 우리도 그 문제 가운데, 이거 하면 죽을 것 같은 그 문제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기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것을 더 큰 축복으로 갚아주십니다. 예레미야 29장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주신 계획이 있으세요. 생각이 있으세요. 그것은 재앙이 아니라 평안이다. 지금 나에게 있는 그 문제, 나에게 있는 그 상황들이 재앙이 아니라고 말씀하십니다. 평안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요? 너희가 내게 부르짖으며 내게 와서 기도하면 내가 너희들의 기도를 들을 것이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 와서 기도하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들으시면 그거는 어떤 거예요? 다 된 거예요. 보장이 되어지는 겁니다. 너희가 온 마음으로 나를 구하면 나를 찾을 것이요 나를 만나리라. 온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찾고 구하고 만나기를 구할 때 하나님께서 나를 만나 주십니다. 그 문제 가운데 해결책을 주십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기도를 가지고 일하십니다. 그러니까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부르짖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부르짖을 때 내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것까지도 하나님께서 보너스로 알려주시고 보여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22장 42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르시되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니, 이 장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지시던 전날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용입니다. 십자가의 고통이 너무 고통스러울 것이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아시고 가능하면 십자가를 지고 싶지 않은 게 예수님의 뜻이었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놓고 기도할 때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43절 말씀, 천사가 하늘로부터 예수께 나타나 힘을 더하더라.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우리가 하나님께 죽을 것 같은 그 문제 가운데에서도 간절히 하나님한테 기도할 때 누가 도와요? 천사가 와서 돕습니다. 간절히 하나님께 하나님의 뜻을 두고 기도하였을 때 그 문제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합니다. 예수님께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것처럼 우리도 어떻게 해요? 승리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기도해놓고 낙심하기 때문에 낙심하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셨습니다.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내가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어떤 도시에 하나님도 무서워하지 않는, 그 어떤 누구도 무서워하지 않은 불의한 재판관이 있었는데 이 재판관에게 과부가 매일 찾아와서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맨날 와서 귀찮고 번거롭게 하니까 이 불의한 재판관이 어떻게 해줬어요? 그 소원을, 원한을 풀어주었어요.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사랑이신 하나님, 나의 아버지이신 하나님께서 자녀인 내가 하나님께 맨날 부르짖는데 이 불의한 재판장보다도 못하겠느냐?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겠다는 거예요. 그 원한을 반드시 풀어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62장 6절 말씀 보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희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기도의 파수꾼으로 세워 주셨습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집사님들을 기억하십니다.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우리의 기도가 성취될 때까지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해 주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떻게 되어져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찬송하기까지 우리가 기도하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성취되어진 그 기쁨으로, 그 감사로 하나님께서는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출애굽기 2장 23절 말씀 보겠습니다. 여러 해 후에 애굽 왕은 죽었고 이스라엘 자손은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탄식하며 부르짖으니 그 고된 노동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된지라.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400년 넘게 종살이를 함으로 인해서 너무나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고통 중에 부르짖는 그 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어떻게 하셨어요? 야곱과 이삭에게 약속하신 대로 내가 너희를 번창하게 하겠다. 내가 너희를 이끌어주겠다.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향하신 계획들이 있으시고 나에게 복을 주시겠다고 하셨던 그 약속의 말씀을 우리가 기도하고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들의 삶을, 우리들의 인생을 돌보시고 책임져 주십니다. 에스겔 36장 38절 말씀 보겠습니다.
제사 드릴 양떼 곧 예루살렘이 정한 절기의 양무리같이 황폐한 성읍을 사람의 떼로 채우리라. 그리한즉 그들이 나를 여호와인 줄 알리라 하셨느니라. 이스라엘의 예루살렘 땅이 전쟁으로 인해서 황폐하게 되어졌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계획은 뭐예요? 이 전쟁으로 황폐해진 이 예루살렘 이 성읍이 사람의 떼로 채우시겠다 하는 것이, 다시 회복시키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37절 말씀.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가 내게 구하여야 할지니라. 내가 그들의 수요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우리 집사님들의 삶을 회복시키고 풍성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엄청난 일을 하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그래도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일하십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말씀 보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하나님은 믿음으로 기도하는 자를 찾으시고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믿음으로 기도할 때 갚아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갚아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우리는 기도의 특권이 주어졌습니다. 마음껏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셔서 구하는 것마다 다 응답되어지는 그런 축복된 삶을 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보혈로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마다 하나님께서 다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신다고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의 삶 가운데, 나의 생활 가운데 늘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인하여 더욱더 풍성하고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